이천십오 년 대지진 때 이 다라하라 타워가 무너져 갖고 도로 쪽에다가 미니 다라하라 타워를 세웠었어요. 이 예전의 모습입니다. 예전에 다라하라 타워 모습을 미니 타워를 하나 세웠었죠. 그리고 옆에 보이는 이게 지금 새로 세운 다라하라 빔센타워 되겠습니다. 뭐 지금 뭐 원근 때문에 이 앞에 탑이 커 보이게 하는데 크지 않습니다. 제 손이거든요. 요만하게 미니로 만든 거고요. 다라하라 타워는 저 뒤에 새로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멀리서 보면은 탑이 두 개가, 작은 탑과 큰 탑 두 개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이게 바로 이천십오 년에 무너졌다가 지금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 지난번 올리 총리가 와가지고 완공을 축하하는 그런 행사를 가졌습니다. 근데 아직 그 바닥에 시설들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완전히 오픈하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다라하라 타워에 나와봤습니다. 거의 완성이 다, 돼가, 다 됐다고 뉴스에 나왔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천십오 년에 대지진 때 무너졌던 탑을 새로 완성한 빔센타워 혹은 다라하라 타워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아직 공사가 안 끝난, 안 끝났지만 외관은 거의 지금 공사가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중간 상태를 좀 볼 겸 해서 좀 나와봤습니다. 오늘 저희 쉬는 날이거든요. 쉬는 날이어가지고 집사람이랑 같이 가게에서 걸어서 왔습니다. 여기 육교가 있는데 이 육교에서 보면은 다라하라 타워가 잘 보여요.
이 큰 길은 순다라입니다. 순다라. 모든 버스들이 일로 다 모이죠. 카트만두의 버스들은 다 일로 다 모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큰 빌딩은 카트만두 몰이고요. 카트만두 몰 옆에 원래 우체국이 있었는데 우체국을 허물고 지금 전체적으로 공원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다라하라 타워가 무너지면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거든요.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아예 기념공원으로 네팔에서 만들기로 했고요. 지금 보면은 지난번 무너진 그 다라하라 타워보다 직경이, 지름이 굉장히 굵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정도면은 뭐 백 년마다 팔십 년마다 지진이 와도 무너지지 않을, 무너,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아요. 되게 지금 직경이 두꺼워서 웬만한 빌딩 정도 되는 크기가 되거든요, 옆에가. 근데 전에는 이러지가 않았어요. 예, 이제 좀 가까이 가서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워는 완성이 됐는데 아직 그 아래쪽 기반 시설들은 계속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건설용 비계를 세우고 예쁜 건물을 지금 만들고 있네요. 그래서 아마 이게 다 완성되고 하려면 좀 시간이 좀 오래가 다 갈 것 같습니다. 그 이게 지금 다라하라 타워가 새로 만들면서 전에 이거 걸어 올라갔거든요. 굉장히 높은 높이를 걸어 올라가는데 요번에는 아예 안에 엘리베이터를 하, 하나 넣었다고 합니다. 엘리베이터가 들어가 가지고 쉽게 올라가지만 돈을 받겠죠? 그렇죠? 돈을 안 받는데 엘리베이터를 놔줬을 리가 없죠. 그렇죠? 하여튼 직경은 지금 엄청 두껍습니다. 밑에 그 지름 자체가. 그래서 아마 웬만한 지진에도 끄떡없지 않을까. 아, 여기가 잘 보이네요. 여기가 잘 보이고, 이게 지금 이 다라하라 타워가 무너진 원래 위치가 아닙니다. 무너진 원래 위치에서 살짝 옆으로 옮겼어요. 왜냐하면은 비밀은 저 앞에 가면 풀립니다. 지금 저기 녹색 위장망으로 뭔가 지금 감춰져 있는 게 있죠. 저게 이천십오 년 대지진 때 무너진 다라하라 타워 밑둥입니다. 위에가 다 날아가고 저만큼만 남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네팔 정부에서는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무너졌던 다라하라 타워, 제가, 제가 좀 확대를 좀 시켜보겠습니다.
아, 확대가 지금 안 되네요. 다라하라 타워를 보존을 하고, 그리고 그 옆에 새로운 다라하라 타워를 세운 겁니다. 네, 위용이 대단하죠. 여기에 올라가면은 카트만두 시내를 삼백육십 도 다 조망할 수 있게 됩니다. 빨리 좀 완성이 돼서 저도 올라가서 다라하라 타워에서 본 카트만두 시내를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천십오 년 지진을 기억하기 위해서 저렇게 마지막 남은 무너진 탑을 보존하려고 한 그런 결정은 좋다고 봅니다. 기억을 해야죠. 기억을 해야지 다시는 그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노력을 할 것이고, 이천십오 년 지진을 겪지 않았던 세대들도 저것을 보면서 아, 앞세대에서 저런 일이 있었구나, 잊지 말아야겠죠. 네, 그리고 저는 이 다라하라 타워를 뒷골목으로 오는 길이 있습니다. 그쪽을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저는 지금 다라하라 타워 뒤쪽 공사 현장 쪽으로 좀 들어와 있습니다. 요 안쪽으로 예전에 골목이 있었는데 지금 공사를 해갖고 형태가 많이 바뀌었네요. 이게 안쪽에서 보는 다라하라 타워입니다. 뭐 삼백육십 도 다 똑같이 생긴 형태긴 하지만은 아까 봤던 방향하고 다르죠. 새로운 다라하라 타워가 왼쪽에 있고 예전에 있던 무너진 다라하라 타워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아까는 순서가 바뀌었었죠. 그래서 이 뒤쪽 길은 카트만두 몰 뒤쪽으로 오는 골목길입니다. 원래 이 골목길로 오게 되면은 요 순다라, 예전에 왕정시대 때 쓰던 그런 우물터부터 해서 다 볼 수 있는데 지금 공사를 해갖고 양쪽에 지금 다 뭐라 그러죠? 네팔 말로는 저스타라고 하는데 이 함석철을 다 지금 대가지고 자세하게 볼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이 다라하라 타워 주변으로 아주 다 공사 중이에요. 공사 중이라서 지금 순다라가 지금 어디 숨어져 있는데 순다라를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순다라를 못 들어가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 제가 저 안쪽으로 좀 가볼게요. 순다라가 다라하라 타워 바로 옆에 있었는데, 그래서 여기 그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버스들이 모이는데도 이름이 순다라거든요. 그런데 지금 아, 순다라를 못 찾겠네요. 지금 다라하라 타워는 여기 있는데 순다라가 저 안에 숨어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여기 지금 안 보이는데요. 이 다라하라 타워 밑둥 아래 여기 안으로 움푹 꺼진 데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안 보이는데 거기에 순다라가 있을 것으로 지금 짐작이 되고요. 거기도 아마 공사 전체적으로 같이 하고 있나 봅니다. 순다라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결국 뭐 공사가 끝난 다음에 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카트만두 몰 뒷골목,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골목 카트만두 몰에서 뒤로도 다라하라 타워로 올 수 있는 길이 있거든요. 뒷골목이. 사람들이 잘 안 오는 <laughs> 뒷골목이죠. 그쪽으로 저는 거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나와보면 다라하라 타워가 여기 있죠. 다라하라 타워 뒤쪽에 바로 이런 골목길이 있습니다. 예, 여기 완전 생 로컬이에요. <laughs> 거의 뭐 관광객들 올 일이 없죠. 정육점이 있네요. 정육점. 염소 머리도 보이고, 어, 생닭도 보이고, 예, 많죠? 염소고기도 있고, 어우, 오래된 미싱도 팔고 있네요. 미싱. 한국에는 없, 거의 이제 손으로 하는 미싱 없죠. 어, 저기는 버프고기네요. 버프. 물소고기. 네팔 사람들이 물소고기 엄청 먹거든요. 네. 네, 뒷골목입니다. 지진 때 이쪽, 그, 이쪽 뒷지역이 데미지를 많이 입었는데, 뭐 지금은 그래도 <laughs> 그 말 끝나자 무섭게 지진 때문에 무서워갖고 건물을 기둥으로 받쳐놓은 거 보이시죠? 지진이 오면은 오, 건물이 오래돼갖고 무너질 것 같아서 무서워갖고 이렇게 <laughs> 나무 두 개를 받쳐놨는데 이 두 개 때문에 이 건물이 안 무너진다는 그런 확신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뭐 미싱과 그리고 기계에 관련된 것들, 그런 파는 골목이 돼버렸는데요. 돼버렸네요. 전에 이랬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제가 전에는 이쪽을 제가 유심히 보질 않았는데 지금 보니까 미싱 가게들이 여기 다 모여있네, 보니까. 네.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뉴로드 그 게이트로 이어지고요. 이쪽에 있는 조그만 이 탑 옆으로 나가면은 카트만두 몰 옆길로 나가게 되겠습니다. 온 김에 더 보죠. 여기 안에 네팔에서 좀 보기 힘든 아주 그 넓은 광장이 하나 있거든요. 사람들이, 관광객들은 잘 모르는 광장이 하나 있는데 바로 이쪽 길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쪽 길로 가게 되면은 사원이 하나 중간에 떡하니 받치고 있고 그 옆에 굉장히 넓은 광장이 있어요. 물론 그 광장 옆으로는 뺑 돌아가면서 건물들이 있고요.
예. 이렇게 넓은 광장 보신 적 있습니까? 이게 왕궁이 아니에요. 왕궁 시설이 아닌데 여기서부터 보면은 이게 다 광장이에요. 어휴, 전에는 <laughs> 이게 이렇게 지금 주차장화가 돼버렸는데 전에는 이게 텅텅 비어 있었거든요. 텅텅 비어 있었는데 지금은 차가, 차가 그득그득하네요. 주차장 시설로 많이 쓰나 봅니다. 광장으로는 되게 커요. 보면은 제가 가운데 서서 보면은 집들이 뺑 돌아가면서 있고, 그 여기는 광장이에요. 광장이고 지금 먼디르가 저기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이렇게 있어요. 이름은 제가 여기 이름은 제가 다시 찾아가지고 어, 댓글로 달아 놓을게요. 아, 댓글이 아니라 밑에 설명란에 좀 달아 놓을게요. 하여튼 먼디르가 여기 모여 있어 가지고 광장도 아직 크게 사람들이 손대지 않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라하라 타워가 오픈이 돼서 순다라를 구경할 수 있게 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여러, 여러분들과 같이 순다라 탐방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